아, 안녕하세요. 사진이요? 아니, 저 맞짱 까서 얘기하지 사진 찍어드리는데. 여기, 여기로 와서 맞짱 까죠 그러면은. 준비 시작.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지스타 왔습니다. 근데 오늘 들어가지 못해. 목걸이가 없어. 그래서 오늘은 유튜브 라운지랑 그런 것만 구경 한번 해보려고 왔습니다. 김재원 자체가 신분증이도 못 들어가? 그러게 말이에요. 저랑 사진 찍고 싶으신 분들은 저 찾아와서 맞짱 까서 이기면은 사진이랑 사인 찍어드릴게요. 아시겠죠? 아, 안녕하세요. 사진이요? 아니, 저 맞짱 까서 얘기하지 사진 찍어드리는데. 여기, 여기로 와서 맞짱 까죠 그러면은. 얼굴 나오셔도 괜찮아요? 아, 네. 맞짱 룰은 그겁니다. 먼저 머리카락 터치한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준비 시작. 아, 어, 아, 아이. 아, 사진 찍어드릴게요. 아, 이분 좀 맞짱 잘 까시는 분이네.
예.
손 보니까.
아, 요거 일하, 일하다가
이 맞짱 야, 앞으로 삼 대 오십 이하 무술 배워본 적 없는 키 백삼십 이하만 맞짱 까겠습니다. 여자 팬도 맞짱 까냐고요? 당연하지. 요즘 무슨 평등 세상인데. 여기 유튜버들이 쉴 수 있는 라운지가 있거든요. 그쪽으로 가서 목걸이를 가지고 있는 스트리머한테 목걸이 내놓으라고 한 뒤 그 다음에 들어가서 돌아다녀 보는 게 목표입니다. 과연 누구의 목걸이를 뺏을 수 있을지. <laughs> 들어, 들어갈 수 있다는 물 하나.
안녕하세요. 마인크래프트 유튜브 하고 있는 꼬유입니다.
그 김블루에 나오는 그 친구, 마크하는 그 친구 많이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뭐 그 친구. 예. 배그 했던 그 친구, 에이펙스 했던 그 친구.
아마 아마 알 겁니다. 꼬연이 혹시 삼각대 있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 네.
오늘은 지스타를 가볼 거예요. 다행이다.
개웃기네. 촬영하러 왔는데 목걸이도 없고 <laughs> 삼각대도 없고 방송은 켰고
어, 이제, 이제 좀 편안하신가요, 여러분들? 삼각대 구했기 때문에. 가져온 게 뭐냐고요? 블루아카이브 굿즈 발관 가져온 게 없는데.
<laughs> 심지어 들어가는 목걸이는 없는데 숲 그건 뭐예요?
<laughs> 숲은 있어.
<laughs>
들어가는 목걸이는 없는데 숲 사원증 이거 들어갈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어? 사진이라도 찍으실래요?
어, 예.
아, 그럼 이 대 일로 맞짱 가긴 좀 힘든데. 그럼 가위바위보에서 이기시면은 네.
묵찌빠로 안 되나요?
어, 묵찌빠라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묵묵빠 빠빠빠. 여기 이기시면은 제가 다 해드릴게요. 가위바위보.
묵묵묵.
아, 존나 귀찮게 됐네.
오, 나이스.
아, 찍어드릴게.
들어줄까요, 이거?
어? 그걸 본인이 드리는 거잖아요, 그냥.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방송으로 제가 뺏었고요.
아니, 방송을 뺏으면 어떡해.
비즈니스 스마일.
아, 사진 한번 찍어. 사람들 많기 때문에 여긴 이러고 가야 돼. 어쩔 수 없어. 여러분들 조금 불편해도 참아주세요. 다른 분들의 그 신변이 보호돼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러고 가야 된다는 점. 이제 코스프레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얼굴 함부로 나오면 안 돼. 아시겠죠? 안 그러면 저 공론화 되기 때문에 공룡이 될 수는 없어가지고 이러고 좀 가야 됩니다. 어? 아, 뭐야, 천 원이네. 무시.
에... 씨지지 방송인데 숲에 들어왔다. <laughs> 이래도 되나? 버퍼링 심해? 어? 어, 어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있어요, 재원이 형.
왜 맞짱 안 떠?
다수였어. 다섯 명이 있었기에 맞짱 까면 발릴 가능성 구십오 퍼센트.
안녕하세요.
오버워치 클래식 나온 거 아세요?
아, 알고 있어요. 육, 육, 육 대 육.
유명하셨잖아요, 오버워치 원 때. 브론즈를 뭐하러 오셨어요, 오늘은?
쟤는 안 그래도 옷도 오버워치입니다. 행사 있어서 행사하고 가요.
씨발, 나는 왜 행사 없냐고.
화이팅!
샌드박스 뭐 하... 개뿔 있네? 없네. 아니, 어디 들어가기만 하면 렉이 걸리네. 이전 시장 가면 사람들이 좀 없거든요. 거기로 옮겨야 될 것 같아. 아까 저기 남도형 성우님 있었는데 그 미스트 비스트 성대모사 하려다가 렉 걸려가지고 못했네. 아, 까비 까비. 안녕하세요, 미스트 비스트입니다. 이거 한번 해보, 해보고 싶었는데 아깝네. 아, 어쩔 수... 아, 네.
셀카 가능할까요?
아, 네네네.
이거 뛰어가는데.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휴.
실물 잘생기셔서 너무 잘생겼어요.
잘생겼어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재밌게 놀다 가세요. 좀 이따 봐요. 여자 팬 인기 많다고? 뒤질래? 하루 이틀이야? 어떤 씨가 인기 많은 건 당연한 거 아니야?
화이팅!
천원 감사합니다. 리액션으로 에스컬레이터 타보겠습니다. 저기 저기 블루 아카이브 카페 있어. 사람 개 많아. 근데 딱히 뭐 주는 건 많이 없던데? 아니, 날씨가 이게 맞나? 십일월이 이거 맞아? 이거 맞나? 어, 키리코다. 오, 역시 키리코야. 일단은 이동해볼게요. 지스타 보여줄 수가 없어. 너무 렉 걸려서. 지스타 들어가자마자 렉이 와장창 와장창. 방송이 두 번이나 튕겼어요. 지금도 내 생각에 튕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지금 지금 여러분들 렉 걸려요? 지금 렉 걸리는 거야? 아니면 그냥 채팅이 없는 거야? 렉 안 걸리는데 채팅 안 친 거야? 뒤질래? 방구석에서 편하게 방송 보고 있으면서 채팅을 안 쳐? 맞짱 깔래? 뒤질래? 나쁜 말을 하기 전에 채팅 쳐라. 채팅 칠 게 없다고? 뭐라도 해. 어디 감히 씨. 내가 감히 방송을 켜줬는데 고맙습니다 라고 하지 못할 망정 감히 싸가지 없게 채팅 안 치고. 에, 오늘은 지스타에 놀러왔어요. 지스타는 국제게임 전시장입니다. 여기에는 수많은 게임들이 전시되어 있었어요. 저도 한번 놀러보기로 했었습니다. 과연 오늘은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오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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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좀 시원해서 좋다. 아, 에어컨 켜져 있어가지고. 뭐 할 말도 없는데 소통이나 할까? 오늘 여러분들 무엇을 드셨나요? 밥은 잘 먹고 다니시나요? 계란밥 먹었어요. 저런, 별로 맛없었겠네요. 짜파게티 먹었어요? 저런, 안 됐군요. 전 좀 이따가 사천 짜장면 먹을 거예요. 닭볶음밥이요? 저런, 안 됐군요. 저는 치킨 볶음밥 먹을 거예요. 냉면 먹었고요. 저런, 안 됐군요. 저는 갈비에다가 냉면 먹을 거예요. 내가 더 잘 먹어?
어, 안녕하세요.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오늘도 보시네요.
그러니까요. 어, 저는 어제 봤지만은 펩시맨이네요.
네.
아유, 반갑습니다.
열심히
근데 왜 이거는 코카콜라예요?
아, 이거 전리품입니다. 전리품.
어, 아, 전리품.
<laughs> 네.
아, 펩시맨 등장했고요. 저희 어제 사진 찍었죠?
아, 네, 찍었죠.
아, 그러면은 뭐 귀찮으니까 오늘은 패스. 아, 농담이고 찍을까요?
아, 아, 아무도 찍어요.
<laughs> 네.
아, 그, 어제는 마스크 끼셔가지고.
아, 맞아, 맞아. 그렇죠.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어?
오버워치 하는 유튜버들이라고
오버워치
아, 오버워치.
합니다.
유튜버들입니다.
네, 맞습니다.
예, 예. 우리, 그쵸.
이거 무조건 찍어야지. 아, 일루전님은 아시고 아이치님은
예. 저, 세핑이에요.
레킹볼은, 예.
예, 옛날 닥터주님 밑에서 배웠던, 예.
닥터준한테 배웠다고요?
잘못 배웠죠.
잘못 배워가지고 그런 어쩐지 내가 이름을 모르더라.
그쵸. 아, 그래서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지금 하기가.
아, 그러니까 걔 오버워치 육 위 했잖아요.
그쵸.
피존트 됐잖아요, 걔네. 사진 찍을까 저희?
아, 예.
아, 그럼요.
아우, 감사합니다.
오버워치 유튜버끼리.
아,
아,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클래식에서 봅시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닥터준 그게 누구냐고? 저도 몰라요. 닥터준 그 중고차 파는 애 아니야? 아따 형님, 이거는 사고차지만 거의 무사고차에 가깝다께요. 지하에 거기 너무 좀 그래. 어, 남도영 성우님 계시네.
지하에 식당 있는디 안 오심.
나도 이름, 인형 뭐야 이거? 유튜브 최고. 나도 이거 써야겠다. 됐다. 미남 김재원. 가볼까나? 어, 감사합니다. 아, 사인 가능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손 찍겠습니다. 세노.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메이플 토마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끌게요, 여러분들 이제. 아이, 자, 이제 좀 더 또 킬 수 있으면 킬게요.